안녕하세요. 11월 4일 금요일에 블록체인 투데이입니다. 오늘 블록체인 업계 주요 소식입니다. KAKAO의 블록체인 기술 계열사 그라운드X가 삼성전자 스마트 TV에서 디지털 아트와 대체 불가능 토큰을 감상하고 구매할 수 있는 클립 드롭스 삼성 TV 앱을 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별도의 앱 다운로드 없이도 삼성 TV 스마트 허브의 매직 스크린 탭에서 클립 드롭스 앱을 실행해 클립 드롭스에서 보유하고 있는 모든 디지털 아트와 NFT를 감상할 수 있게 됐는데요. 삼성 TV 앱을 통해 이제 아티스트 소개와 작품 해설 등에 대한 정보와 추천 NFT 작품도 확인할 수 있고 작품 구입도 가능하게 됐습니다. 미래에셋 금융그룹은 가상자산 사업을 전담할 법인 디지털X를 올해 설립하지 않기로 하는 등 가상자산 사업 전면 재검토에 들어갔다고 전해졌습니다. 미래에셋 금융그룹은 당초 지난 3월까지 디지털X를 세우기로 했으나 올 연말로 한 차례 계획을 연기했는데요. 이를 또다시 미뤘습니다. 연초만 해도 미래에셋 금융그룹은 새로운 시장으로 영역을 넓히기 위해 비트코인과 NFT 등에 대한 custody 사업을 추진해 왔는데 올 하반기 들어 시장 상황이 빠르게 악화되자 회사는 관련 추진 사업을 멈추고 상황을 관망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미래에셋 금융그룹 관계자는 제반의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아 연말까지 디지털 X 출범은 힘들다라며 가상자산 사업을 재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찰스 호스킨스 카르다노 창시자가 포르투갈 리스본 웹서밋 2022 현장에서 한국 시장을 위한 인력을 채용하거나 한국 지사를 설립할 계획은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서울에 지사를 설립하는 방안을 고려해왔다며 한국 자본면에서도 큰 잠재력을 갖춘 시장이기 때문에 한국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방안도 모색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루나 붕괴 사태와 관련해서 루나가 무너지기 전 한국인 투자자들은 한국인이 만든 가상자산 프로젝트에 40조 원이 물렸다는 자부심이 있었던 것 같다며 그래서 루나가 무너졌을 때 트라우마가 생긴 것이다. 하지만 한국은 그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다시 가상자산 분야에서 혁신을 거듭해야 된다고 전했습니다. 미 연방선거관리위원회 자료에 따르면 암호화폐 업계 정치선거 자금 후원 움직임이 점차 둔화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암호화폐 경영진은 약세장이 길어지면서 정치자금 기부 의사를 속속 철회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당초 암호화폐 업계는 올해 제약업체나 방위산업체를 앞지를 정도로 활발히 후원 활동을 나섰지만 이들이 후원금은 지난해 1월 이후 약 8천만 달러에 달했지만 중간선거 레이스가 막바지에 접어들수록 줄어드는 추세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다른 기부자들은 올 3분기에 더 많은 정치자금 후원에 나섰지만 암호화폐 업계는 지난 7월 이후 500만 달러 이하를 기부했는데요. 지난 9월에는 390만 달러에 불과했으며 10월 들어서는 19일 동안 60만 달러를 기부하는 데 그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크립토퀀트 한 기고자가 채굴자의 수익성과 그것이 시장 가격에 미치는 영향력을 조사해서 값으로 매긴 푸엘 멀티플 지수가 비트코인의 중요한 추세 반전이 거의 다 왔음을 시사하고 있다며 이는 과거 약세장에서 두 차례나 비슷한 패턴을 보였는데 이번 약세장에서도 같은 현상이 나타날지 주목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더욱더 자세한 비트코인 전망과 차트 분석은 다음 주 월요일 정오에 방영되는 블록체인 투데이 플러스에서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소통의 시간에 만나요.